여러분, 혹시 이런 적 없으신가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중에 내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여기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말이에요. 내가 뭘 잘못 말했나 싶어 뒤돌아보지만 무엇이 문제였는지 정확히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죠. 때로는 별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나 무심코 취한 행동 하나가 내 이미지를 결정짓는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뢰를 얻고 싶었던 자리에서 오히려 신뢰를 잃고 친해지고 싶었던 사람에게 거리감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화에서 단순히 실수하는 정도를 넘어 인간관계의 중요한 순간마다 나의 진정성이 왜곡되고 심지어 나를 만만하게 보이게 되는 일이 생긴다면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은 그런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 주고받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의 시작점이자 상대방과 나를 이어주는 다리와도 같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와 태도는 존중과 신뢰를 쌓는 중요한 도구가 되고 더 나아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의 이미지, 성격, 그리고 성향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도와는 다르게 대화 속에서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몇 가지 실수들은 관계를 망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런 대화의 실수들을 알아보고 더 나은 관계를 위한 방법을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뉴스에서도 보셨겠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이미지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도 있지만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관계가 틀어지는 사례도 수없이 많습니다. 지나치게 겸손한 표현이 오히려 자신감 부족으로 오해받거나 의도치 않은 말투가 상대방의 신뢰를 잃게 만드는 상황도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까지의 대화 태도가 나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가벼운 인상을 주고 있진 않으셨나요? 혹은 내가 원하는 만큼의 신뢰와 존중을 받고 있나요? 이 질문에 확실히 그렇다라고 답하지 못하신다면 지금부터의 내용은 꼭 집중해서 보셔야 할 겁니다. 이 영상에서는 대화에서 나를 가볍게 보이지 않게 하고 진정으로 신뢰받을 수 있는 여섯 가지 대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지만 실천하기만 하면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어떤 태도를 바꿔야 하고 어떤 표현을 선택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벼운 인상을 주지 않는 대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투와 태도는 상대방에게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는 가장 첫 번째 단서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대화 중 무심코 던진 말과 행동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가벼운 인상을 주고는 합니다. 이 문제가 반복되면 상대방은 우리를 만만하게 보거나 우리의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선 지나치게 친절하거나 과도하게 겸손한 태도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나를 칭찬했을 때 아니에요. 저는 잘하는 게 없어요 라고 답하는 것보다는 감사합니다. 저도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라고 답하는 것이 더 자신감 있고 진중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나친 겸손은 때로 상대방으로 하여금 우리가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말투와 태도에서 명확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유머러스하거나 장난스러운 말투는 친근감을 줄 수 있지만 이것이 과하면 신뢰를 얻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고 상대방이 당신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차분함을 유지하세요. 이 밖에 다른 상황에 따른 예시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신의 업적에 대한 언급을 할 때에는 운이 좋아서 잘 된 거예요 라기보단 제가 맡은 역할에서 최선을 다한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기쁩니다 라고 답하는 게 적절합니다. 사과를 하는 상황에서는 죄송하지만 사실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보다 이 부분은 제가 놓친 것 같습니다. 바로 수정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려는 마음가짐이 엿보입니다. 결국 가벼운 인상을 주지 않는 대화의 핵심은 자신을 존중하는 데 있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확고히 하며 대화에 임할 때 상대방 역시 당신을 존중하고 진지하게 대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둘째, 적절한 말의 속도와 명확한 의견 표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화의 속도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상대방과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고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말의 속도는 대화의 분위기와 전달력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소로 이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우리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말하면 상대방은 긴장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대화가 아닌 일방적인 발표를 듣는 듯한 기분이 들게 만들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에서 청중에게 핵심 메시지를 빠르게 전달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내용을 이해하기도 전에 압박감을 느껴 주요 내용을 놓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느리게 말하면 지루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청중은 이야기를 따라가다가도 집중력을 잃고 대화의 흐름에서 멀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적절한 속도와 멈춤은 대화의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때 잠시 멈추는 것은 상대방이 우리가 말하는 내용을 곱씹을 시간을 주며 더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특히 설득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속도와 멈춤의 조화가 더욱 중요합니다. 천천히, 그러나 자신감 있게 메시지를 전달하면 상대방은 우리의 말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우리의 의도를 더욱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명확한 의견 표현은 신뢰를 쌓는 데 필수적입니다. 대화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건 제 생각일 뿐이에요. 또는 틀릴 수도 있지만 과 같은 단서들은 겸손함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의견을 가볍게 보이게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상대방이 우리의 주장을 덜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대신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정리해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의 중에 제안을 할 때 이건 그냥 하나의 아이디어일 뿐인데 라고 말하는 대신 이 아이디어는 이런 이유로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추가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라고 말하면 훨씬 더 설득력 있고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확한 의견 표현은 상대방이 우리의 말을 더 진중하게 받아들이도록 만들 뿐만 아니라 대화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명확한 의견 표현은 우리의 자신감을 드러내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전달할 때 불필요한 자기비하나 지나친 겸손은 오히려 우리의 가치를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우리의 말을 더욱 신뢰하게 만듭니다. 물론 자신감과 오만함은 다릅니다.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 명확한 의견 표현은 상대방과의 대화를 더욱 진지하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말의 속도와 명확한 의견 표현은 단순한 대화 기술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이는 우리가 대화에서 진지하게 대우받고 우리의 생각과 가치를 존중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설득이 필요한 비즈니스 미팅에서는 적절한 속도와 명확한 의견 표현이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 다른 예로 친구나 가족과의 개인적인 대화에서도 적절한 속도와 명확함은 오해를 줄이고 서로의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스스로의 대화 속도와 의견 표현 방식을 점검해 보세요. 대화 속도를 조금 늦추고 명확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의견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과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어휘 선택과 비언어적 표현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와 비언어적 표현은 대화의 질을 결정짓는 동시에 상대방에게 미치는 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적절한 어휘 선택은 단순히 우리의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심어줍니다. 반면 어휘가 모호하거나 지나치게 가벼운 표현이 반복되면 대화의 진지함을 떨어뜨리고 우리 스스로의 이미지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물어봤을 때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대신 이 방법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럼 구체적이고 명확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어휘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우리가 주제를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며 대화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특히 직장 내보고나 중요한 의사결정 상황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나 아마도 이 방법이 나을 겁니다와 같은 애매한 표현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 확신이 담긴 어휘와 논리를 바탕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휘 선택의 중요성은 단순한 표현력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는 우리의 사고방식과 자신감을 반영합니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대신 제가 이 부분에 대해 더 알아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스스로의 책임감을 표현하며 상대방에게 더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어휘를 선택할 때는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우리의 메시지를 강화하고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도록 돕는 단어를 신중히 골라야 합니다. 이는 대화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우리의 의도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비언어적 표현은 말로 전달되지 않는 메시지를 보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비언어적 표현이란 우리가 말을 할 때 사용하는 표정, 몸짓, 손동작, 시선, 그리고 목소리 톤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말은 하지 않더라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면 상대방은 우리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은 정중하게 해도 차가운 표정이나 팔짱을 낀 자세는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대화에서 전달되는 메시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러한 비언어적 표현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대화는 단순히 단어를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와 감정, 진정성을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비언어적 표현은 우리가 말로 전하지 못하는 부분을 보완해주고 우리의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누군가에게 괜찮아요 라고 말하면서도 고개를 끄덕이고 따뜻한 미소를 지으면 상대방은 우리의 진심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같은 괜찮아요 라는 말을 무표정하거나 냉담한 목소리로 하면 오히려 진정성이 의심될 수 있습니다. 비언어적 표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몇 가지 기본적인 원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선 상대방과의 적절한 눈 맞춤은 대화에서 신뢰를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피하거나 과도하게 응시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눈 맞춤은 상대방에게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있음을 전달합니다. 또한 표정과 몸짓으로 공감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거나 적절한 미소를 짓는 작은 행동만으로도 상대방은 우리의 공감과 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손동작 역시 효과적인 비언어적 표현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손을 과도하게 움직이거나 주머니에 넣고 대화한다면 불편한 인상을 줄 수 있지만 손을 열어 보이며 자연스럽게 사용하면 열린 태도와 신뢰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향해 몸을 기울이며 대화를 나누는 것은 우리가 그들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적절한 어휘 선택과 비언어적 표현은 대화의 깊이와 신뢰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휘와 비언어적 표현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우리의 대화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감정과 메시지를 풍부하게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우리가 전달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와 행동, 그리고 사용하는 단어 하나하나에 의해 더욱 강화됩니다. 지금부터 자신의 어휘 선택과 비언어적 표현을 점검해 보세요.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그리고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대화 기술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넷째, 경청과 상대방 중심의 대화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대화에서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감정과 의도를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 느낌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우리에 대한 신뢰와 호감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제대로 듣지 않거나 대화를 자신 중심으로 이끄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을 때 이를 진지하게 듣지 않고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 이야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공감의 표현을 더하면 대화는 훨씬 더 깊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경청은 단순히 말없이 듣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반응과 질문을 통해 대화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랬군요나 정말 힘드셨겠어요 와 같은 공감의 표현은 상대방에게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있음을 전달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을 되묻거나 요약하면서 그 말은 이런 뜻인가요? 라고 확인하는 과정은 대화의 질을 더욱 높여줍니다. 침묵도 경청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대화 중 적절한 침묵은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거나 감정을 표현할 시간을 제공해줍니다. 이 침묵을 존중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와 존중을 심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결국 경청은 대화의 중심을 상대방에게 맞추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우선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존중하고 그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돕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대화에서 경청의 비중을 조금 더 늘려보세요. 이는 단순한 대화 기술을 넘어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맥락에 맞는 대화와 적절한 반응이 필요합니다. 대화에서 맥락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맥락을 무시하거나 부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경우 대화는 어긋나기 쉽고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다들 그런 어려움은 있잖아와 같은 반응을 보인다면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경시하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정말 힘드셨겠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라는 반응은 상대방에게 공감과 진심을 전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맥락에 맞는 적절한 반응은 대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데 필수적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맞춰 추가 질문을 던지거나 그들의 감정을 반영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상대방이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예를 들어, 그렇다면 그 상황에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와 같은 질문은 대화를 더 깊게 만들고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비언어적 신호를 읽는 것도 중요합니다. 표정, 몸짓, 목소리 톤과 같은 비언어적 요소는 그들의 진짜 감정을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통해 상대방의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에 맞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군요와 같은 간단한 반응에서 끝내기보다는 그 경험에서 많은 것을 배우셨겠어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와 같은 구체적인 피드백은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관심과 존중을 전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맥락에 맞는 적절한 반응은 단순히 대화를 이어가는 기술을 넘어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부터 상대방의 말 뒤에 숨겨진 맥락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 보세요. 이는 단순한 대화 기술을 넘어 진정한 소통을 이루는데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와 사과의 진정성이 필요합니다. 감사와 사과는 인간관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형식적으로 느껴지거나 지나치게 자주 사용되면 오히려 진정성을 잃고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사와 사과는 그 빈도나 방식보다는 얼마나 진심으로 전달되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도움을 주었을 때 단순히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일이 훨씬 더 수월해졌어요 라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상대방은 우리의 감사를 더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들의 도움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잘못된 행동이나 실수로 인해 상대방이 피해를 입었을 때는 우리의 사과가 진심에서 우러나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실수를 해서 정말 죄송해요. 다음에는 더 신경 쓰겠습니다와 같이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포함하면 우리의 사과가 진정성을 갖게 됩니다. 또한 사소한 일에도 반복적으로 사과를 남발하는 것은 우리의 이미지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과는 필요할 때 진심을 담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불필요한 상황에서 지나치게 사용하면 오히려 우리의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필요한 순간에 적절히 사용하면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와 사과는 우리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적절히 사용하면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감사와 사과가 진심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전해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인간관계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대화는 단순한 말의 교환이 아니라 사람 사이에 신뢰와 존중을 쌓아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여섯 가지 방법은 단지 업무 현장에서만 적용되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그리고 가족의 한 어른으로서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소중한 도구입니다. 회사에서 대화는 팀워크를 강화하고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족과 나누는 대화, 이웃과 나누는 대화, 그리고 친구와 나누는 대화 속에서도 동일하게 이 원칙들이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명확한 의견 표현과 적절한 어휘 선택은 자녀와의 대화에서 우리의 의도를 분명히 전달하며 오해를 줄이고 비언어적 표현은 배우자나 손주들과의 교감을 더 깊게 만듭니다. 가족 내에서 어른으로서의 역할은 단지 나이를 기반으로 한 권위가 아니라 세대 간의 연결고리가 되어주는 따뜻하고 신뢰 가득한 대화를 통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우리의 말 한마디와 태도에서 존중과 사랑을 배우고 손주들은 우리의 몸짓과 표정에서 삶의 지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대화 기술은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작은 씨앗이 됩니다. 이웃과 나누는 짧은 인사, 낯선 사람과의 우연한 대화에서도 우리의 말투와 태도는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 하나, 미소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화는 연습을 통해 점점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히 바꿀 수는 없지만 작은 변화 하나가 쌓이고 반복되면 결국 우리의 대화는 더 깊고 더 따뜻하며 더 신뢰받는 방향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자녀와의 대화에서 먼저 경청을 실천하고 배우자에게 마음을 담은 칭찬을 전하며 동료나 이웃에게 조금 더 진지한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는 단지 대화의 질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힘이 되고 지침이 되며 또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대화를 조금 더 따뜻하고 신뢰 가득하며 의미 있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대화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우리의 삶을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